자, 됐고요. 그 다음에 51번 문제. 자, 인장을 받는 이형 철근의 정착 길이는 자, 기본 정착 길이에다가 보정계수를 곱해야 된다. 다음 중 이러한 보정계수 영향을 미치지 아니하는 것은 뭐냐? 라고 물어봤죠. 자, 우리가 경량 콘크리트 계수는 상당히 중요해요. 람다. 그죠? 그 다음 에폭시로 도막을 치느냐? 미끄럽다라는 거예요. 도막을 칠하면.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가중을 주죠. 베타. 그 다음 철근이 아래에 있느냐 위에 있느냐에 따라서 또 달라요. 그죠? 알파. 그죠? 이렇게 계수를 주죠. 네, 하중계수는 사용하지 않는다. 하중계수는 뭡니까? 우리가 강도설계법에서 사용하중에다가 곱해주는 계수값이죠. 그걸 하중계수라고 얘기를 하죠. 자, 됐고요. 그 다음에 52번 문제 보도록 하자. 자, 직경 30mm. 그 다음에 길이가 4m인 강봉에 90kN의 인장력이 작용할 때 인장력과 늘어난 길이는 약 얼마냐라고 물어봤어요. 자, 여기서는 먼저 뭐부터 산출해줘야 되냐면 델타 L, 그렇죠? 늘어난 길이부터 여러분들이 산출하고 들어가줘야 됩니다. 즉 늘어난 길이 델타 L부터 산출한 다음에 인장 응력 쪽으로 가주시는 걸로 진행 한번 해보죠. 자, 그러면 자, 늘어난 길이 델타 L은요 2A분의 PL이죠. 2A분의 PL 이렇게 정리되죠. 자, 그러면 여기서 하중은 90kN. 근데 메가파스칼이 깔려 있으니까 뉴턴으로 바꿔서 계산하자. 90 곱하기 10의 3승. 자, 그 다음에 자, L은 4m죠. 네, 근데 밀리메타 개념으로 가니까 10의 3승 해주고요. 그 다음에 탄성 계수는 20. 그죠? 20만 탄성, 20만 메가파스칼. 그 다음에 A 값은 얼마예요? 직경이 30mm죠. 그러면 4분의 파이 D 직경 30mm의 제곱. 네, 계산기가 아주 터지겠네요. 그죠? 네, 요 계산하면 얼마 나오냐면 2.55mm 나옵니다. 2.55mm. 그죠? 이렇게 나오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응력을 뽑아야 되는데 인장을 보면 인장력은 먼저 탄성계수를 뽑는 식에서 출발하죠. 탄성계수는 엡실론 변형률 분의 뭐가 돼요? 시그마. 그죠? 시그마가 돼요. 그죠? 그러면 요거를 다시 한번 우리가 바꿔주면 우리가 요걸 구하는 거죠. 시그마. 그죠? 시그마 응력이라고 하는 것은 탄성계수 곱하기 엡실론이다. 다시 한번 바꿔줄게요. 탄성계수 곱하기 엡실론은 원래 길이분의 델타 L이다. 그럼 위에서 구한 델타 L을 쓸 수 있겠다. 자, 그러면 탄성계수는 얼마? 20만 메가파스칼 곱하기 델타 L은 얼마만큼 차이 났대요? 2.55. 그래서 제가 델타 L부터 구해야 이 문제 풀린다고 했어요. 자, 그 다음에 L은 얼마요? 4m, 4000mm죠. 4000mm. 자, 요거 계산하시면 얼마 나옵니까? 계산하시면 127.5메가파스칼 나와요. 127.5 메가파스칼. 5 메가파스칼 이렇게 나오는 문제 되겠네요. 자, 정답은 네, 얼마입니까? 127.5메가파스칼. 자, 계산 과정상 또 약간 소수점의 차이 나죠? 그러니까 127.3메가파스칼이 답인 거예요. 계산 과정상 요걸 끊어서 계산했느냐 아니었냐에 따라서 이게 차이가 나는 거예요. 이거는 자, 127.3메가파스칼, 그 다음에 2.5. 정답은 2번이죠. 자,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자, 53번 문제. 네, 건축구조는 자, 이게 바빠요. 이게 많이 풀어야 되거든요. 그죠? 자, 동일 재료를 사용한 캔틸레버 보에서 작용하는 집중하중의 크기가 P1은 P2일 때 똑같답니다. 자, 보의 단면이 그림과 같다면 최대 처짐 Y1 대 Y2B는 어떻게 되느냐? 자, 우리가 기본적으로 처짐 기본식을 갖고 들어가면 처짐 기본식의 델타는 자, 분모 쪽엔 강성이 와요. 2I분의 그 다음에 여기는 집중하중이죠. PL의 3승 이렇게 이제 기본식을 잡을 수 있어요. 그럼 요 앞에 이제 계수가 붙는 거죠. 자, 형상에 따라서. 자, 근데 요 기본식을 갖고 접근하면 되죠. 형상이 똑같으니까요. 자, 여기서 지금 우리가 달라질 수 있는 것은 자, 단면 자체 X와 EX, 즉 요게 4D, 그 다음 요게 H 높이, 그 다음에 요게 V 폭, 그 다음에 요게 H, B 하면 요거와 관련된 게 뭐냐면 바로 요거죠. 그렇죠? L도 똑같아요. 그 다음에 P도 똑같아. P 똑같았죠? 그 다음에 탄성계수 똑같은 거죠. 동일 재료니까요. 동일 재료 탄성계수 똑같아. 그 다음에 길이도 똑같아. 그죠? 그리고 P도 똑같아. 그럼 뭐만 달라져? 얘만 달라진다. 그죠? 얘만. 자, 누구? 자, 요것만 달라진다. 분모에 있는 단면 2차 모멘트는 달라지는 거죠. 단면 2차 모멘트는 12분의 BH 3승이다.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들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얘는 얼마 잡혀요? 자, I가, 즉 단면 2차 모멘트가 12분의 B가 얼마야? 2x. 그죠? B가 2x잖아요. 그죠? 곱하기 XH의 제곱. 그러면 얘는 12분의 얼마? 3x의 3승 나오죠. 자, 그 다음에 얘는 얼마예요? 얘는 12분의, 자, 얘는 X, B가 X, 그 다음에 얘가 2x가 3승이죠. 2x의 3승. 그죠? 그럼 12분의 8x 3승이 나오죠. 오케이, 좋네요. 자, 그러면 자, 얘는 자, 2의 3승 8. 그죠? X. 자, 이거 3x 아니죠? 2x죠? 그죠? 예? 더하기 곱하기 못해요. 그래서 2x죠? 왜 답이 없나 했어요. 그죠? 그럼 얘는 둘이 얼마 차이 나요? 얘가 1이고 얘가 4야. 그죠? 4대 1이죠. 근데 분모에 있잖아요. 그럼 반대죠? 처짐량은 얘가 4배가 크고 얘가 1이더라. 그죠? 그러면 처짐량 관점에서는 4대 1. 왜 분모에 있으니까. 그죠? 이렇게 정리합니다. 2번 정답이죠.